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복이라고 합니다. 옷짝 부계정으로 왔습니다. 조준 필드를 구입하고 레벨을 풀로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추가 타겟 공격 확률은 삼십 퍼센트가 되었어요. 이걸로 제가 오늘 뭘 할 거냐 하면 올필드 태극덱을 우선 돌릴 겁니다. 이 필드와 태극덱이 얼마나 잘 맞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태극덱은 신들의 낙원 필드를 사용했습니다. 그 외의 필드를 사용하면 정석이 아닌 듯한 나사 빠진 듯한 태극의 모양새로 보여졌었는데요. 신들의 낙원 필드를 태극이 사용하면 좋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십 클래스 미만의 유저들이 당연히 신들의 낙원 필드가 없기 때문에 대체용 필드인 축복 필드 맑은 자리에 태극을 넣어서 돌렸습니다. 어, 신낙이랑 축복 필드의 최대 단점이 뭔지 아세요? 물론 아시겠죠. 후반부에 라인 클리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몹들의 체력이 강해지는 십 라운드 전후로 태극의 단일 공격 특성상 몹들이 자연스럽게 라인을 먹고 들어오는데요. 그러다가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때 설령 버텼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나오는 보스의 체력이 뻥튀기 되어서 보스 스킬을 맞고 즉사해버립니다. 일반 몹들이 보스에게 흡수되어서 보스 체력이 뻥튀기 되는 게 더 무섭습니다. 이 조준 태극덱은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서 차차 보여드릴게요. 현재 부계정 스펙에 대한 설명이 늦었는데 태극은 십 클래스이고 어, 크리는 이천이백 퍼센트입니다. 태극덱은 크리의 영향을 다른 주사위보다 덜 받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질문을 스스로 하나 해보겠습니다. 과연 신들의 낙원 필드와 조준 필드 중 태극은 어떤 필드와 더 잘 맞을까? 이런 뇌와 가슴이 충돌하는 질문은 스스로도 답하기 참 어려운데요. 인정하기 싫지만 대전으로서는 신낙보다 조준 필드가 더 좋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는 태극은 로얄이나 모래 같은 상태 이상 주사위를 장착하지 않고 오직 버티기만을 위한 저클래스용 설정으로 돌리고 있는 것이고, 이 다음 경기는 고클래스 상태 이상 주사위를 넣고 돌리는 영상을 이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신낙 필드의 특성은 단일 딜을 강화하는 버전이고, 조준 필드는 안정성을 높인 필드입니다. 이십 클 미만인 분들은 지금 이 세팅대로 돌리면 되고, 만약 신낙 필드를 갖고 있는 태극 유저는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 광폭화까지 가면서 지속적인 압박을 줄 것이냐, 아니면 십 라운드 전후까지 승부를 빠르게 볼 것이냐의 선택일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 지금부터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필드를 보면 가장 왼쪽 두 번째 줄에 보라색 건포도가 떠 있는 상태예요. 자, 지금 이런 경우에는 레온의 스킬을 반드시 맞아서 올라가야 합니다. 아무래도 이성장을 넣고 돌리다 보니까 칠성 건포도가 뜨는 확률이 일반적인 덱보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건포도를 여러분들은 분명히 만나게 되실 텐데요. 자, 이럴 때에는 계속 라운드를 보내게 됩니다. 칠성 건포도를 제외한 나머지 위치의 주사위 눈금을 올리면서 레온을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스킬을 막기 위해 고의적으로 태극 활성화를 풀게 되고 스킬을 막고 다시 눈금이 하락하게 되죠. 이 육성 성장은 어, 운이 나쁘게도 다시 성장을 하면서 칠성 양분이 됩니다. 다음 보스가 나이트라고 고의적으로 맞아버리면 절대 안 되는 것 아시죠? 그러면 게임 바로 터져버립니다. 다음 레온까지 기다리면서 칠성 양분을 제외한 나머지 위치의 주사위들을 눈금업 합니다. 일반적인 신들의 낙원 필드를 장착한 태극덱은 이쯤 되면 공격각을 잡게 됩니다. 십 라운드가 가까워질수록 그 공격의 빈도는 많아지게 되고 그건 신락 태극의 입장으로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 라운드는 대부분 신락 태극의 수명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덱은 올필드 태극에다가 조준필드의 분사 효과를 탑재했기 때문에 십오 라운드 광폭화를 손쉽게 갈 수 있습니다. 칠 라운드 보스는 바실리스크이고요. 어, 저는 이 당시에 다음 레온 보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약 십 초 뒤에 레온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속도를 빠르게 감지 않고 정상 속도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온이 나왔고 딜을 넣다가 체력을 보고 활성화를 해제하게 됩니다. 레온 스킬이 정확하게 칠성 양분에 가격되었고 육성 양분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올필드를 완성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이 상태로 그대로 버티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레온을 두 번이나 맞은 상태이고 이제 곧 십 라운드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육십 눈금 이상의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는 건 위험 부담이 상당히 큽니다. 조준 자리에 칠성 태극이 잘 자리를 잡혀 있는 상태이고 여기서부터는 혹시라도 욕심을 부리다가 칠성 건포도가 뜨게 된다면 오히려 눈금업을 진행하지 않은 것만 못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눈금을 유지한 채 이대로 버티기를 할 준비를 합니다. 건너뛰어서 십이 라운드가 되었어요. 총 눈금 수는 육십육 눈금을 갖고 있습니다. 이대로 십오 라운드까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제 필드가 조금 조금씩 밀리는 것 같아 보여도 이 조준 태극이 상당히 라인을 잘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제가 몹을 잡는 만큼 상대는 오히려 딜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태극이 십이 라운드인데도 라인이 밀리지 않는 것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동안 보지 못했던 태극의 저력이 조준 필드를 이용해서 잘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티어 리그에서 버티기 깡패 덱이 둘 있죠. 지진 원자와 태극 덱이었는데 이 조준 필드를 이용해서 태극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첫 번째 태극 버전은 상대가 라인이 밀리게 되면서 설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여기서 종료를 하게 되고요. 이제 두 번째 버전입니다. 기존의 신들의 낙원 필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태극 로얄 덱입니다. 태극 로얄 덱은 항상 신들의 낙원 필드를 사용했었는데요. 이제는 조준 필드를 이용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물론 두 필드 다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조준 필드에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이유는 초반의 안정성에 있습니다. 조준 자리는 왼쪽 위 두 번째 칸에 있네요. 저 부분에 태극 주사위 눈금을 올릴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올리면 안 되겠죠? 상대는 해킹을 들고 있는 태극이기 때문입니다. 해킹 태극을 사용하는 이유는 태달덱과 충전덱을 저격하기 위해서인데요. 만약 태극 교차점에 저 해킹을 맞는다면 저에게도 치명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눈금 업을 유지하면서 라인이 밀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번 경기의 승리 포인트입니다. 그게 이번 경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선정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조준자리의 효과를 너무나도 잘 나타낸 경기이기도 합니다. 이 당시에 태극 교차점에 있는 저 삼눈꿈 태극으로 약 칠 라운드 이상도 갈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들더라고요. 조준 자리의 효과가 그만큼 심적으로 안정감을 줬습니다. 그동안의 태극으로 느껴보지 못했던 좋은 느낌이었고요. 당장 저 위치에 해킹이 꽂히지 않는 이상 주사위를 굳이 합칠 필요는 없었습니다. 저 태극 교차점에 만약 해킹이 꽂힐 경우 양분을 삼으로는 금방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잠수인 것 마냥 무작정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가 상대의 태극 교차점 눈금을 올리는 순간부터 로얄을 날려서 교차점을 바꿔주면 승리할 수 있겠죠. 드디어 상대가 일 눈금에서 이 눈금으로 태극 교차점을 완성시켰습니다. 이제 하나만 더 올리게 되면 그때부터 로얄을 날리기 시작할 겁니다. 같은 눈금이더라도 상대보다 제가 라인 클리어에 더 뛰어나기 때문에 상대는 어차피 삼 눈금으로 눈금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저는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만약 이때 제 삼 눈금에 해킹이 꽂히면 바로 로얄 합쳐서 이성 조커나 이성 양분을 얻어야 하는데 이 확률은 각각 사십 퍼센트씩 두 번의 확률이고 일 눈금 조커도 현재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은 재미있다는 거예요. 태극을 분무기처럼 발사할지 그동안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거든요. 플레이 해보면 알아요. 정말 재미있습니다. 완전 강추드리는 덱이고 본계정은 십삼 클 태극인데 랭킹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위 티어에 맞는 덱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상대가 드디어 신나크리 자리에 삼눈꿈 태극으로 눈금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로얄을 날리기 시작했고요. 목표는 단 하나예요. 상대 교차점에 삼눈꿈 태극만 다른 주사위로 바꾼다면 상대는 무너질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다음 준비 중인 덱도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